사람들이 다 절망하였습니다. 무엇을 절망했겠습니까? 그것은 희망, 희망이 없는, 예수님이 없는 세상이 곧 희망이 없는 세상이었던 거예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제자들을, 그 제자들의 마음은 예수님과 더불어 새로운 나라를 건설할 줄 알았는데, 근데 자기들 속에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던 그 모든 삶들이 깨지는 겁니다. 꿈이 깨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못 박혀 죽으셨던 겁니다. 그들에게는 더 이상 무엇을 바라봐야 될지, 그들이 곧 동굴 속에 갇혀있는 영혼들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실 때에 틀림없이 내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힌 후 삼 일 만에 다시 살인, 살아날 것이라고 주님은 틀림없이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 제자들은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 것인가? 그들은 그 마음속에 그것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겁니다. 부활을 가슴 속에 품지 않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음에 품지 않는 자의 삶은 곧 굴 속에 들어있는 캄캄한 죽음과 같은 그런 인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마음 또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내 영혼 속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그것이 믿어지지 아니하면, 그 믿음이 없는 그 삶이 곧 죽음이고 굴 속에 갇힌 자의 삶이고 그게 바로 사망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날 새벽, 오늘 예수님을 만나러 그 무덤가로 찾아갔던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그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듯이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 속에 갇혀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세상이 다 캄캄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하늘이 캄캄해졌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마귀가 꼭 승리한 듯이 보이고, 그리고 마귀가 야, 이제 내 예수를, 예수를 죽였으니 이제부터 내 세상이라고 할 만큼 마귀도 기뻐했고 온 세상도 기뻐했는 그날이지만 삼 일 후에 전세는 역전되었던 것입니다. 모든 악마에게 사로잡혀 있는 또한 모든 마귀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날을 기념하며 자기들이 승리했다라고 자축하며 살았겠지만 삼일천하, 따라합시다. 삼일천하. 마귀의 기쁨도 세상의 기쁨도 삼 일로서 끝나리라.
그들이 지배하고 다스렸던, 그래서 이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자 하며 이 세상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자 했던 마귀의 그 모든 계략, 사탄의 모든 계략도 삼일천하로 끝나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아니하셨다면 그 십자가의 죽음은 헛된 죽음이셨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토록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그분이 다시 사셨기 때문입니다. 잿빛 흑암 속에 갇혀져 있는 영혼들이 그 밝은 빛 속에 그 밝은 빛으로 나타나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시간, 그게 바로 오늘 이 부활의 새벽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시간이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시간은 새벽 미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새벽 미명이 어떤 시간이냐면 가장 어두운 시간, 동트기 전 가장 어두운 그 시간을 보고 새벽 미명이라고 그럽니다. 아직 해가 밝지 않은, 아직 해가 떠오르지 않은 바로 그 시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태양이 이 세상을 밝게 해주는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 어둠 속에 갇혀져 있는 수없는 영혼들을 구원해주고 그 영혼들을 밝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사셔서 나온 그 영광의 광채가 바로 우리 영혼 속에 들어올 때에 우리가 밝아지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세상의 모든 어둠을 깨뜨리고 그 어둠 속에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빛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의 영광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 부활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음부의 고통은 사라지고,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음부에서 살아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저는 짧게 살았어요. 저보다 연세가 더 많으신 분들 많고요. 저보다 뭐 거의 두 배 가까이 사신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인생을 정의하면 수고로움과 고통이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수고와 많은 고통, 그게 바로 이 세상의 현실이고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수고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고통당해야만 하는가? 왜 우리가 이렇게 뼈 빠지게 일을 하면서 내가 저렇게 심고 내가 많이 심지 아니하면 거둘 수도 없는 이 세계가 왜 벌어졌는가?
우리가 노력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고, 때로는 열심히 노력을 해도 내가 노력한 것을 거둘 수 없는 그런 모습, 그런 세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음부의 권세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옥의 권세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그것은 곧 죄의 권세예요. 그 죄의 권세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으니 오늘 우리가 그 속에서 힘을 쓰지 못하고 그 음부 아래, 그 어두움 속에 갇혀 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집집마다 문제가 없는 집이 어디 있습니까? 다들 고통하고 다들 힘겨워하고 다들 어려워하고 정말 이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이 비탄과 고통을 잊어버릴 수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자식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아내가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남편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부모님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못하고 내가 원치 않은 길로만 걸어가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이것인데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또 이 길이 열리고 나는 좀 편안하게 살고 싶은데 그 편안함을 살 수 있는 길도 열리지 않고 계속 살면서 내 이마에는 주름살과 고통이 넘치는 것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음부의 세상인 겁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음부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서다. 오늘 우리 유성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 세상이 음부의 권세 아래 사로잡혀 있고 그 어둠의 권세 아래 있다면 오늘 우리의 교회는 이 모든 어둠의 권세를 이길 만한 새 힘이 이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섯 가지로 음부의 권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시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음부의 권세가 뭐냐? 전쟁과 싸움과 파괴의 권세가 음부의 권세란 것입니다. 이 지옥의 권세, 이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은요, 다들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나라와 나라가 싸우면 전쟁이고 개인이 싸우면 싸움이고, 우리는 싸움과 전쟁 속에서 서로를 파괴시키는 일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잘 보세요. 마귀의 권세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얼마나 파괴시키고 있는지. 오늘도 싸웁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그래도 우리는 혈과 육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와 나라가 서로 대적을 하고, 민족과 민족이 서로 대적을 하고, 우리 집과 다른 집이 서로 대적을 하고, 나와 너가 서로 대적을 하면서 서로를 파괴시키는 고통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음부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미움과 질투와 불화의 권세가 음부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사람 속에 이 미움이라는 능력이 들어왔다는 거죠. 또 질투라는 능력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생겨났는 게 뭐냐? 불화, 화합하지 못한 모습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우리들 심령 가운데 정말 있어야 될 것이 뭐냐? 화합하고 평화로운 마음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서부터 사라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뭡니까? 여러분 심령 속에 미움을 집어넣고 질투를 집어넣고 불화하도록 만들어내는 이 권세가 음부의 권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미워하고 질투하고 화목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모든 모습이 바로 음부의 권세 아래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세 번째, 두려움과 불신 그리고 불통의 권세입니다. 두려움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믿지 못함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소통되지 않는 모습이 우리 속에 나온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음부의 권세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요, 두려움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온 천한 천지가 캄캄해집니다. 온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워합니다. 뜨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세상을 장악할 때는, 죽음의 권세가 세상을 장악할 때는 두려움이 올라오는 겁니다. 또 불신합니다. 전혀 사람을 믿지 못하는 거죠. 옆 사람, 저 사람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인가? 못 믿겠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사람과 사람 사이가 소통되지 않는 일들이 나오더라 이 말입니다. 천국은 소통되는 나라고 지옥은 자기 소리만 외치는 곳입니다. 지옥은 아 소리 지르면서 내가 아프다, 고통스럽다, 아 소리 지르는 자기의 비명 소리만 나오는 것이 지옥이라면, 천국은 우리의 내 속과 그 사람의 속이 서로 교통하고 교류하며 서로 속을 나누는 곳이 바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곳이 천국인 것입니다. 이런 불통, 이런 불통의 권세를 가진 곳이 바로 세상이고, 그래서 이 세상이 음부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악으로 선을 이기는 권세가 바로 음부의 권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진도 앞바다에 세월호가 이렇게 침몰돼 가지고 그 안에 수백 명들이 아직 이백육십 몇 명이 생사도 모른 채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정부가 와가지고 온갖 것을 이렇게 하는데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선체 진입도 잘 못하고 뭔가 하려고 해도 못하는 겁니다. 밖에 있는 그런 그 가족들, 그 침몰한 그 뱃속에 들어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가족들이 그 속에서 외칩니다. 악을 씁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정부는 왜 이것밖에 못하느냐? 왜 너희들은 이렇게밖에 대처를 못하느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달라. 그러면서 욕을 하고 삿대질을 하고 고함질을 치며 서로가 서로의 가슴에 비수를 꽂고 서로가 서로한테 고통만 안기는 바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안타깝고 안타까운 순간들입니까? 정부는 우왕좌왕하면서 어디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조롱하고 정부의 무능함과 우리나라 기술이 발전됐다는 그런 과학기술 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얘기하면서 나라를 조롱하고 선을 이기는 악이 득세하는 시절, 그게 바로 음부의 권세가 넘쳐나는 세상이 세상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악으로 선을 이기는 권세, 그게 바로 음부의 권세입니다. 다섯 번째로 진리를 모르는 무지의 권세입니다. 음부의 권세는 진리가 없습니다. 진리가 없으므로 거짓을 말하는 거예요. 다들 자기 스스로들이 거짓의 노예가 되어버린 겁니다. 거짓의 아비를 쫓아가는 거짓말장이 자식들이 되어가는 세상. 그게 바로 음부의 권세가 만들어내는 능력인 것입니다. 아는 듯이 말하지만 거짓말이고, 알듯 알듯하지만 전혀 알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참을 모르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방향을 가지고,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어디를 향해 가야 될지를 모르도록 만들어내는 세상. 그런 세상이 바로 음부의 권세가 지배하고 있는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에 새벽 미명과 같은 음부의 권세가 다스리고 있는 이 세상에 주님께서 한 줄기 위대한 빛을 부어주셨던 거예요. 그게 바로 부활의 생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과 싸움과 파괴의 권세가 넘쳐나는 그곳에 주님께서는 화해와 건설과 세움의 역사를 만들어내시고, 미움과 질투와 불화의 권세가 넘쳐나는 곳에는 사랑과 인정과 평화가 넘쳐나도록 만들어주셨습니다. 두려움과 불신과 불통의 권세가 넘쳐난 이 세상 속에 주님은 마음의 안식과 그리고 믿음과 소통의 큰 은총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악으로 선을 이기는 이 세상 속에 선으로 악을 이기는 빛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진리를 모르는 무지의 권세 속에 사망의 큰 고통 속에 살아가는 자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생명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살아가는 모든 삶은 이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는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속에 있는 이 다섯 가지의 권세를 깨뜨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빛으로 만들어내는 그 삶이 바로 부활의 영광을 가진 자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 세상이 어둠에 갇혀져 있고 음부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자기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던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둠의 권세, 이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 세상에 파괴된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대안, 그게 바로 너희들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다시 세울 유일한 희망이란 것입니다. 깨어진 마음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우리 성도들이란 것입니다. 고통하는 사람의 심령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상처 있고 자기의 삶이 흐트러져 있는 수없는 사람들을 다시금 회복시키고 다시금 세워줄 수 있는 대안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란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의 자신들, 자신들이 먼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신들 속에 여호와의 생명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의 빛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든지 바라는 자에게 은총이 오는 거지요. 오늘 이 어둠이 온 밤을 지새면서 이 밤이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릴 것만 같았던 이 어둠이 잠시 후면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 밝은 빛으로 말미암아 그 어둠들이 사라지는 신기한 장면을 저희들은 매일매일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빛은 어둠을 몰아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속에 있는 어둠이 몰아져 몰아내 나가는 그런 은혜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식 후 첫날에 마리아가 무덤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런 죽은 예수를 보러 갔지만 예수님은 살아계신 예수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소망이 없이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만나러 갔는데, 그런데 그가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던 거예요. 일편단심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그 영혼들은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이 새벽부터 오늘 우리의 전 삶, 전 삶에 우리가 가져야 될 유일한 한 가지의 마음이 있다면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내 앞에 계시고 내 우편에. 내가 내 마음의 눈이 떠여지지 않아 그 주님을 우리는 못 볼 뿐이지요. 그러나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볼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마음을 주님을 만나는 그 뜨거운 심령으로 바꾸어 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주님, 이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주님을 만나러 그 무덤으로 찾아갔듯이 오늘 우리 영혼들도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만나기 위한 뜨거운 열망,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오늘 주님은, 부활하신 주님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묻고 계신 겁니다. 평안하뇨. 너희들은 평안하뇨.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너희들이 고통을 당하고 아파하는데 너희들은 진짜 이 세상 속에서 평안이 있느냐? 네 속에 샬롬이 있느냐? 주님은 묻고 계시는 거예요. 왜 묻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너 속에 없는, 내 속에 없는, 우리 속에 없는 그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 살아계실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그 평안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성령을 통하여 내려오는 평안입니다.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려오는 평안입니다. 그 평안이 임할 때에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게 되는 역사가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 당신이 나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평강을 얻은 자만이, 예수님 당신만이 진정으로 나의 왕이십니다. 이 고백이 나온다는 거죠. 오늘 그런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진정한 신앙의 은총, 그 신앙의 고백이 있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둠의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참빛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빛이 우리 안에 있으며 그 우리 안에 있는 이 빛이 세상을 향하여 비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고 날마다 어둠과 사망의 권세, 이 음부의 권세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들이 깨닫고 주님을 발견하고 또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